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도움이 많이 된다 생각하고, 여러분들도 이 훈련법을 가지고 훈련을 하시면 지금보다 한 단계 또는 뭐 두세 단계 위로 올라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반갑습니다. 골키퍼의 모든 것을 알려주는 gk오코치입니다. 골키퍼 레슨을 받아도 실력이 안 늘고, 골키퍼 이제 팀 훈련, 친구들과 훈련을 통해서 실력을 키우려고 해도 실력이 안 느는 골키퍼들을 위한 꿀팁 영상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직을 했습니다. 프로산하 팀으로 이직을 했는데 거기 계시는 이제 골키퍼 코치님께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이 catching을 많이 하면 좋다고 말씀을 하신 걸 듣고 오늘 컨텐츠로 한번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과연 이 catching, 이 훈련법이 뭔지 오코치가 영상에 담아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도움이 많이 된다 생각하고, 여러분들도 이 훈련법을 가지고 훈련을 하시면 지금보다 한 단계 또는 뭐 두세 단계 위로 올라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레슨하는 일반인 골키퍼분들 모시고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오코치 함께 만나보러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보통 레슨의 대부분은 세분화해서 진행을 합니다.
자, 제자리에서 사이스트 갔다 와서 땅볼 캐칭.
자세 교정이 주 목적이기 때문에 어디로 찰지를 말하고 정확한 자세를 나오게끔 만들어 교정을 해드리는 거죠. 그런데 문제점은 이겁니다. 세분화가 어느 정도 이루어진 상태에서도 계속해서 똑같은 레슨 방법을 진행하다 보니 수강생들의 실력은 늘지 않습니다. 우리 골키퍼들의 최종 목표는 상대 공격수의 슈팅에 대비할 수 있는 몸을 만들어 완벽하게 할 수 있는 게 최종 목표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각 높이에 맞게 자세를 잡고 catching을 할 수 있다면 free catching을 진행하는 겁니다. Free catching이 뭐냐? 말 그대로 높이를 알려주지 않고 기본 자세를 잡은 상태에서 아무 높이로 공을 차주는 겁니다. 점진적으로 어려질 수 있게 처음에는 들고 오십 퍼센트로 차주다가 점점 강하게 차주고, 이렇게 해도 익숙해진다면 그땐 그라운드에 공을 내려놓고 차면서 점점 어렵게 만들어주는 게 훈련의 포인트입니다. 상대 공격수 슈팅을 안정적으로 막는 게 우리 골키퍼들의 최종 목표입니다. 정해놓고 하는 훈련이 아닌 수강생 본인이 직접 능동적으로 공에 반응할 수 있게 만들어야 경기장에서도 배운 걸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세이빙도 마찬가지로 처음에는 높이를 정해두고 세분화를 진행하다가 프리로 차주면 실전에서 사용하실 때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오코치 레슨을 통해 확실하게 배우실 수 있기 때문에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이게 알려주면 미리 뛸 수가 있는데 안 알려주면 예측을 맨날 계속 기다려야 되니까.
어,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 와중에 이제 알려주신 거를 적용을 잘 안 되지만 생각하다 보면은 늦어요.
그걸 이제 빨라지려고 지금 연습하는 거고. 네, 이렇게 오늘 free catching이란 걸 한번 배워봤습니다. Free catching이라는 게 앞서 설명한 것처럼 정해놓지 않고 이 세분화 시켜놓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랜덤으로 차주는 거죠. 뭐 처음엔 들고 차주다가 어느 정도 익숙해졌다 싶으면 내려놓고 점진적으로 더 어려워질 수 있다는 거죠. 기존에 이렇게 놓고 공을 뭐 어디로 쳐줄지를 정해놓고 운동을 했더라면 자세가 어느 정도 잡힌 분들이라면 프리로 쳐줄 수 있는 이 catching에 적응할 수만 있으면 경기 때 슈팅을 때려도 이 손 동작들이나 몸의 반응, 신경이 살아나기 때문에 슈팅에 대비할 수 있게 됩니다. 음, 기존에 다른 코치님들한테 레슨을 받거나 팀 훈련을 해도 잘 늘지 않았더라면 이렇게 free catching을 한번 시도해보시면 몸을 올리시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또 다른 궁금한 영상이나 알고 싶은 내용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오코치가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코치는 모든 골키퍼들이 골키퍼를 잘하는 그날까지 구독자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gk오코치였습니다.